뭐 사람도 구경하고 뭐 집에 있으면 너무 심심하니까 오랜만에 좀 돌아다녀 볼게요, 이것저것. 아, 쉬는 날에 좀 자야지. 날씨 좋다 오늘. 휴대폰 케이스 바꿨어요. 와, 쟤는 태어났을 뿐인데 영어를 되게 잘해서 좋겠다. 입금할 게 있어서 잠깐 입금 좀 하고 갈게요. 맨 처음에 카드를 넣고 비밀번호를 치고 deposit, 현금, 아요. 그리고 현금을 이렇게 넣어서. 좀 더운데? 좀 있다 보니까. 자, 옷을 한번 보러 갑시다. 옷을. 그냥 살 거 없어도 세일은 주기적으로 하니까 그 세일하는 것들을 좀 살려고 가는 것 같아요. 약간 정가에서 하면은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 나서. 아, 집에 있을 땐 좀 추웠는데 왜 이렇게, 어우, 나만 이렇게 긴 거 입고 다니는 것 같아. 옷을 잘못 선택했어요. 너무 더운데? 아, 더워. 야, 만약에 내가 한국에 돌아가면은 진짜 이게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다시. 그래서 많이 찍어 놓을 거예요. 저기 뭐 하네. 한번 가볼까?
야, 하늘 맑은 거 봐. 껍데기가 벗겨집니다 이제. 되게 엄청 엄청 가려워요 이게. 자라를 한번 가볼게요 오늘. 남자 코너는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패션 어때 패션? 거의 뭐 패션 테러. 오늘은 세일을 되게 안 하네요 별로. 저는 세일 안 하면은 잘 안 사는 편이라서. 이런 거 이쁜데 이런 거, 오, 23만원. 패스. 아, 이거 이쁜데? 약간 내 스타일인데. 17만 9천원. 이러고 다녀요 지금. <laughs> 거의 뭐 목도리도 아니고. 자, 아 근데 막상 살 게 없네 별로. 뭘 살려 해도.
Beyond the dawn, there's peace, I'm sure, and I know there'll be no more tears in heaven.
플린더스 스테이션 오랜만에 보네요.
저게 뭐지? Sir, can I get this one?
Yes, please. Do you know where the Highlander is?
No, where is it?
3 stops on the tram that way, or a 10-minute walk across the road from the aquarium. You Google the Highlander. It's a nice little walk down.
And start today.
6 o'clock till 10 o'clock tonight. Shows all the time, so you can see 1, you can see 2, you can see 3, you can see none, you can have a drink. It's a good time. Good.
Thanks, guy.
Are we on? Yeah. Hi, how are you? Come down to the free comedy down at the Highlander Bar, which is across the road from the aquarium on Highlander Lane on Flinders Street. Mwah. I'd love to see you there.
Bye. Thanks, bro. 저거 이제 아, 망했다. 저거 해석해서 써야 되는데. 저거 이제 제가 해석해야 되죠? 무슨 코미디 뭐 그런 건데, 오늘부터 하는 건가? 신기하네. 어차피 근데 가도 좀 알아듣기가 힘들어서. 근데 한번 가볼까? 어차피 왜 그러냐면 제가 어차피 할 게 없어요. 문제는 이 사람들 그 개그 코드가 저랑 되게 안 맞거든요. 그냥 약간 영어 듣기 평가하는 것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생각해 봅시다.
Euthanasia.
Thanks. Thank you.
There's an incident that's happened at Sandringham Line, so we're getting the Sandringham Lines along.
처음 오더하면은, 아이고, 조심해야겠다. 사람이 있었어. 할인을 받을 수 있대요. 처음 오더하면. 15,000원. 근데 저는 잘 안 시켜 먹어요. Nope. 이게 무슨 줄이 이렇게 길지? 물어봐야겠다.
Any line for the No.
아, 진짜 아저씨 너무 바빠 보이네. 그냥 뭐 앞에 가면은 뭐 하는 데인지 나오겠죠? 라인이 끝도 없는데? 대체 뭐길래? 연예인 왔나? 뭐지? 무슨 줄이 왜 이렇게 길지?
Why is this line called? Sorry? 정말 줄이 끝이 없어요. 그 Sundringham이 뭐지? 내가 이거 줄 왜 쓴 거야? 그러니까 Sandringham 때문이라는데 그 Sandringham이 사실 뭔지 모르겠어. 짜잔. 걸어서 5분만 오면 자, 이런 강이 올 수 있다는 게 대박인 것 같아. 야, 근데 수심이 강에서 저기 다리에서 뛰어내리면 죽을 것 같은데. 여기 보면 보이나? 여기 꽃갈 보여요? 꽃갈? 거의 수심이 한 1m도 안 되는 것 같아. 1m도. 저런 가야금 치는 사람도 있고, 여기 아저씨 오늘 여기 있네. 풍선 공예하는 엄청 멋진 아저씨도 있어. 이야. 아, 너무 뜨거운데? 깜짝이야. 나와라! 빵. 나와! 안 나온다.